일 대 영, 조이킥 일, 위드원 영, 일 대 영.
사 코트 경기 있습니다. 종로나인 이, 종로나인 이 대 부천 건우, 부천 건우 대 종로나인 이, 사 코트 경기입니다. 사 코트 심판 용인중앙, 용인중앙 사 코트 심판 부탁드립니다.
삼 대 일, 삼 대 일, 조이킥 삼, 위드원 일, 삼 대 일.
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종로나인 이 대 부천 건우, 부천 건우 대 종로나인 이, 사 코트 경기 있습니다. 사 코트 심판 용인중앙입니다.
아니, 그냥 가셔도 돼요.
자, 용인중앙 어디 있어요? 심판.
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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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어이구. 천천히. 있어 있어 있어. 온다 온다. 콜미스야. 콜미스야 콜미스야. 이렇게. 아이고.
멀다 멀다. 있어 있어 천천히. 됐다. 버려 버려 버려. 오케이, 나이스 나이스. 됐다, 있다 있다 있다. 가자. 에이.
반대로 가줘야 돼. 길게.
길게.
오 대 삼, 오 대 삼 조이킥 오, 위드원 삼, 오 대 삼.
있다 있다 있다. 갈대. 에이. 이렇게.
육 대 삼, 육 대 삼.
천천히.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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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가자. 에이. 아니야. 둘, 셋.
아, 브이알 판독. <laughs> 아웃. 육 대 육. 육 대 오, 육 대 오. 조이킥 육, 위드원 오, 육 대 오. 칠 대 오.
이렇게. 천천히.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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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가자. 에이. 이렇게. 가. 이렇게.
삼 코트 경기 있습니다. 삼 코트 에스더블유씨, 에스더블유씨 대 성남 청소년, 성남 청소년 대 에스더블유씨 삼 코트입니다. 삼 코트 심판 족구라이프 원입니다. 족구라이프 원.
십일 대 칠, 십일 대 칠.
자, 일 코트 경기 있습니다. 대진여객, 대진여객 대 송팔오대오, 송팔오대오 대 대진여객 일 코트 경기입니다. 일 코트 심판 여주 에스엠, 여주 에스엠 일 코트 심판 부탁드립니다.
해봐 해봐 해봐. 화이팅!
십일 대 팔, 십일 대 팔.
자기가 걸렸어. 오케이. 위도. 어. 제발.
십이 대 팔.
어, 좋아요.
우와, 씨. 십삼 대 팔. 십삼 대 팔.
여주에스엠, 여주에스엠 심판입니다.
십사 대 팔.
자, 둘, 셋! 괜찮아, 괜찮아. 다시 해봐. 다시 집중. 고! 예! 야! 괜찮아, 올라가면 돼. 괜찮아. 아직 멀었어. 가면 돼, 가면 돼. 괜찮아. 위도! 제발! 빼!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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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! 안 나, 안 나, 안 나! 오케이! 미안, 미안. 멀었어, 멀었어, 오케이. 둘, 셋.
십오 대 구.
하나. 예. 셋. 야! 예!
해보자, 해보자, 해보자. 잡을게 이제. 위드. 어. 스마.
지금 선수들이 좀 지금 헤딩 계속 주고 있어. 헤딩.
사람 사람 보지 말고. 헤딩 계속 주고 있어. 가자. 예.
나온다. 아유.
예.
십오 대 십일, 십오 대 십일.
위드. 나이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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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십칠 대 십일.
둘, 셋, 자. 예. 하나 더 가보자. 위드. 제발. 괜찮아, 괜찮아. 다시 끝까지, 끝까지 해보자, 끝까지. 끝까지. 어느. 네.
십팔 대 십삼, 십팔 대 십삼.
올라가보자, 올라가보자, 올라가보자. 제발!
십팔 대 십사, 십팔 대 십사.
와, 다시.
십팔 대 십오, 십팔 대 십오. 조이킥 십팔, 위드원 십오, 십팔 대 십오.
제발! 다시. 제발! 있다, 있다. 바로 뛰어, 뛰어, 뛰어. 오케이. 오케이, 다시 괜찮아.
십구 대 십오. 십구 대 십육. 십구 대 십칠.
하나만 더.
이십일 대 십칠, 이십일 대 십칠.